안녕하세요, 김영식입니다. 즐거운 추석 명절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벗님들 고향에 잘 내려가고 있나요? 추석에 고향 가는 길은 마음이 넉넉해서인지 차가 막혀도 기분은 행복합니다. 고향까지 안전하게 도착하시길 바랄게요. 늘 그립고 늘 보고픈 내 고향 하늘에 두둥실 떠오르는 추석의 달 발길이 가기도 전에 마음은 벌써 고향에 가 있어. 어린 날 꿈이 가득한 곳 언제나 사랑을 주려고만 하시는 부모님 사랑으로 함께하는 형제자매 어린 시절 뒷동산에서 함께 뛰어놀던 친구들이 모두 다 보고 싶네. 점점 나이가 들어가시며 주름살이 많아지신 어머님 아버님 오래오래 건강하시기를 마음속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. 감사합니다. 즐겁게 재밌게 보셨나요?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